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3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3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19절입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다같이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이며 통계 여론을 조사 방법을 만든 조지 갤럽이라는 분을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갤럽 조사 이름은 다 이게 조지 갤럽 그 연구소에서 하는 거니까 그분이 이런 얘기했어요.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조사했더니 1위가 아주 오래전에 조사했는데 1위가 뭐냐면 생생한 하나님에 대한 체험을 경험한 자가 가장 행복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기도응답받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맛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처럼 하나님을 만나 구원받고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들인 것을 믿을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옆에 분하고 인사하십시다. 당신은 행복한 분입니다. 이렇게.
당신은 행복한 분입니까?
네. 행복하십니까? 네. 난 아닌데 그러시고 여러분 있으시면 안 되고요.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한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어둡고 혼탁한 시대에 사무엘은 별과 같이 빛나고 있는 것을 보겠는데 별과 같이 빛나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별처럼 빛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타나는 은혜가 도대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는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19절 보십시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계시니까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라. 말한 것이 응답되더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더라는 거예요. 선포하는 것이 그대로 열매로 드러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 여러분, 선지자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요? 선지자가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을 증거했는데 그대로 실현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무런 파워를 갖지 못하겠죠. 바로 선지자가 선지자 될 수 있는 증거, 하나님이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라고 하는 정확한 확실한 확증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신명기 18장 22절 말씀 보십시다.
신명기 18장 22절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말해요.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이 징함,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 아니하고 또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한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자, 이걸 좀 바꾸면 사무엘이 어땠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말씀을 전했더니 징험이 나타나고, 말씀을 증거했더니 성취가 나타나고, 말씀을 증거했더니 열매로 정확하게 드러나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하심으로. 자, 그 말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사무엘의 한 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주신 말씀이 그대로 성취가 되는데 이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뭘 경험하느냐면, 아, 이 사무엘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선지자야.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가 맞구나 라고 하는 확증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바로 사무엘의 능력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탁월한 스펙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탁월한 물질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탁월한 사무엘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에게 능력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돈이 많은 거예요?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 뭐 실력이 탁월한 거예요? 많은 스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탁월한 능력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 하나 가지고 블레셋 사람 1,000명, 나귀 턱뼈, 무기도 아니잖아요. 그 나귀 턱뼈 하나 가지고 블레셋 사람을 1,000명을 때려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삼손과 함께 하심으로. 삼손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능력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들은 군인들도 아니고요. 강을, 바다를 건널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더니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었다. 다윗이 골리앗 장군을 물맷돌 하나로 죽일 수 있는 근본적인 능력이 어디 있어요? 물맷돌을 잘 돌려서요? 아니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럼 오늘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우리들의 능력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라면, 우리의 삶의 권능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라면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놀라운 열매들로 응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동스러운 겁니까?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함께 하셔서 내가 기도하는 것에 열매가 맺어지고 있다.
확증되어지고 있다. 그런 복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여러분이 애썼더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많은 열매들이 맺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니 삶의 실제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더라. 확증하게 되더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인생이 되더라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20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누가 알았다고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았어요. 그 표현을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그리고 성경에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용어가 나오면 아, 이스라엘 전체를, 전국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은 제일 밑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브엘세바는 제일 위 꼭대기, 이스라엘의 제일 꼭대기 있는 거니까 제일 밑에서부터 제일 위에까지 이스라엘 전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땅에 살고 있는 온 백성들이 사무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다. 뭐 때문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세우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요. 높이시는 이도 하나님이셔요.
아멘.
내가 선지자야 하고 아무리 돌아다녀봐야 하나님이 세우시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때 높아지는 거예요. 난 높아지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요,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요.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세워주실 때 그게 진짜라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높아지려고 성공하려고 애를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애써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바꿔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잘 보여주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창세기 39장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중요한 표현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데 잘 보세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어요. 가는 곳마다 민생의 문제들이 풀려지고 가는 곳마다 열매들이 맺어지는 형통한 자가 되었어요. 그 다음 보세요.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자, 누가 봤다고요? 애굽 사람들이 봤고요. 불신자들이 봤고요. 그리고 그의 주인이 봤다는 말이에요. 자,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함을 갖고 있는데도 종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한 은혜를 받았는데도 감옥에 죄수로 갇힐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어딜 가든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드러나게 되고 열매로 나타나게 되더라. 창세기 39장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자, 요셉을 위해서 누구에게 복을 주셨느냐면 요셉에게 복을 주신 게 아니라 애굽 사람에게 복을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복을 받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세상에 가서 일을 하는데 그 직장이 복을 받아야지 나 때문에 망하면 안 되잖아요. 바로 요셉은 그런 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요, 요셉 때문에 누가 복을 받느냐, 보디발이에요. 보디발은 다르게 말하면 세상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요셉 때문에 누가 복을 받느냐면 세상 사람들이 복을 받아요. 세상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까지 다 복을 받게 되고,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야, 저 사람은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저 사람이 가는 것, 저 사람이 하는 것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드러나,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디발 입장에서 보면 요셉은 자기 집에 굴러온 복덩어리예요, 복덩어리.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엘리는 하나님의 제사장이었고 그리고 사사였지만 최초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불통한 하나님과 함께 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골칫거리가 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애물이 되어지는 그런 일이 벌어져요. 똑같은 어두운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꼭 사무엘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므로 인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 전체가 어둠에서 빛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복 받기를 원해요. 어떤 복을 받겠냐면 만남의 복을 받기 원해요. 그래서 저한테도 기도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목사님 만남의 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해요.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의 인생 가는 곳마다 요셉 같은, 사무엘 같은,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들, 은혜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복이 있어야 돼요. 근데 더 한 발짝 더 나가면요, 여러분이 그런 분들이 되셔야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이 복 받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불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리 가문이 복을 받아서 다 하나님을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되고, 요셉처럼 말이에요. 믿지 않는 보디발 가정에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저 요셉 하나 들어왔더니 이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구나. 저 요셉은 우리 집에 골칫덩어리가 아니라 복덩어리야, 복덩어리. 참 복덩어리야. 이 요셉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이 사람 우리 복덩어리야. 내가 저 사람과 결혼했더니 내가 참 복을 만났어. 이런 놀라운 고백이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 때문에 배우자가 행복한 사람이 되어주는 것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좋은 배우자 만나는 건 내 영역이 아니지만 나 때문에 배우자가 행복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내가 배우자를 바꿀 수는 없어요. 그러나 배우자를 기쁘게 하고 가정을 행복하게 할 수는 내가 있어요. 왜? 내가 그렇게 살아가면 되니까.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의 위로를 힘을 얻을 수 있다면, 나 때문에 상처받은 지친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다면, 나 때문에 한 영혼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면, 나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난 너 때문에 살맛이 나, 이런 고백을 들을 수 있다면, 나는 너 보는 재미로 살아. 직장도 그러잖아요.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저 사람 보는 재미로 직장 다녀요. 그래. 여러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직장 생활이 재밌고 지옥 같은 직장 생활이 저 사람 때문에 천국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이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분들이 되어지느냐라는 거예요. 자, 옆에 분하고 다시 한번 해주십시오. 당신은 복덩어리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세요. 네. 독덩어리 말고 복덩어리가 되셔야 돼요. 자꾸 복덩어리 발음을 잘못하시면 당신은 독덩어리입니다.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독이 아니고 복덩어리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 덕 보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덕 보고 살 수 있도록. 배우자가 내 덕 보고 살고, 내 자녀들이 내 덕 보고 살고, 또 부모가 내 덕 보고 살아갈 수 있는. 나는 부모를 잘못 만나서 받은 것도 없고, 아니 그럼 뭐 세월이 지나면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런 부모들이 내 덕 보고 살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은혜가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며 그런 복의 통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야. 세 번째는요, 하나님 함께하는 인생은 영적으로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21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니, 이 다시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주님은 계속해서 나타나시고 계시는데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 나타내시고 나타내시는 주님의 말씀. 자, 하나님이 새 시대를 어떻게 여신다고요? 말씀이 나타나니까 새 시대가 열려지고 있다고요. 사무엘이라는 뜻이 듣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말씀을 주심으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한 시대를 바꾸는데 어떤 사람을 사용하신다고요? 능력 있는 사람, 잘생긴 사람, 똑똑한 사람, 학벌이 좋은 사람, 가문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한 시대를 바꾸고 계시더라. 한 나라를 바꾸고 계시더라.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표현이 나타나시고 다시 나타나시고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라고 했잖아요. 엘리 제사장 살아가는 시대는 하나님 말씀이 희귀한 시대인데 불구하고 나타나시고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는 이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 그동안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 전달되는데 그걸 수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가 수신하는, 들을 수 있는 사무엘이 나타나니까 사무엘에게 계속 나타나시는 거예요. 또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얼마나 속이 시원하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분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서 알아듣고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을 통해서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질 때, 하나님과 교통하는 관계가 되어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말일까요? 시대나 환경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말이에요. 시대나 어떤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어떻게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곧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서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뜻을 펼쳐 가시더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듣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찾아오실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까요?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요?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다가옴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짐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요한복음 1장 1절 보십시다. 요한복음 1장 1절 다 같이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뭐라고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어떻게 맛보느냐? 말씀을 통해서 맛보게 되어진다라는 말이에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는 왕을 버려, 말씀을 버렸더니 하나님을 버린 거로 생각하는 거예요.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게 주셨을 때 사울은 하나님을 버린 적이 없다고요. 뭘 버렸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것이 곧 하나님을 떠나고 버리는 것으로 하나님이 해석하셨다는 말이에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사울을 버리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 버리는 것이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다. 말씀을 붙드는 것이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고, 말씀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 말씀 앞에서 우리는 예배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신학자 유명한 폴 틸리라고 하는 분이 이런 얘기했어요. 사람의 첫 번째 의무는 경청하는 것이다. 우리가 해야 되는 첫 번째 의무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거예요. 경청한다는 것은요, 마음을 열고 듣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내게 말씀해 주옵소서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갈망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듣는 것을 우리는 경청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경청할 수 있도록. 설교자는 통로이고 도구에 비나지 않아요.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능력이시기 때문에 말씀이 내게 왔을 때 귀신이 쫓겨나요. 말씀이 내게 있을 때 질병이 떠나요. 말씀이 내게 들어왔을 때 권능이 생겨요. 말씀이 내게 왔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요. 기도의 응답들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우리 삶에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는 거예요. 뭐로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운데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시를 보게 됐습니다. 내가 불가능합니다라고 하면 말씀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무 지쳤어요 라고 하면 말씀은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라고 하면 말씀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하십니다. 내가 앞이 캄캄해요 라고 하면 말씀은 내가 너의 발을 인도하리라 하십니다. 내가 너무 힘들고 지쳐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면 내 모든 필요를 말씀은 채우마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항상 걱정이 많고 좌절해요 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 염려를 내게 맡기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내가 너무 외로워요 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겠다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그 다음에가 중요하죠. 여러분, 무엇을 붙들느냐라는 거예요. 내 속에 서로 나오는 그 소리를 붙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붙잡는 것이 여러분의 선택인 것이. 여러분이 어떤 것을 붙들고 살아갈지, 근심을 붙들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낭만과 두려움을 붙들지 하나님의 약속하시는 언약을 붙들지, 그건 여러분의 자유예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싸움은, 영적인 전쟁은 뭐 대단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마음 전쟁이에요. 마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소리가 들려졌을 때 내가 무엇을 붙잡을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과 내 속에 들려지는 속에서 나오는 소리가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붙잡을 것인지, 영적인 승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이죠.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 세상의 것으로 채우고 세상의 근심과 두려움으로 가라지로 채우려고 발버둥을 칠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승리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깨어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양식인 말씀을 사모하고요.
영혼이 살아있는 사람은 영적인 물인 하나님의 말씀에 목말라 하고요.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 말씀에 민감함을 갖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사무엘처럼 사무엘에게만 하나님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셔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20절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믿습니까? 그런 걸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붙들고 살아가면 우리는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믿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 약속을 내가 꽉 붙드느냐, 아니면 중간중간 붙드느냐, 아예 잊어버리고 살아가느냐, 그건 여러분의 자유, 여러분의 선택인 것이죠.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서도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고 그랬어. 어딘지 하나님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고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게 사망의 골짜기든 죽음의 골짜기든 아니면 질병의 깊은 인생의 수렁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랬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곳이, 하나님께서 거신 곳이 거기가 천국이 되는 것이고, 아무리 평안하고 아무리 푸른 초장 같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떠난, 하나님을 떠난 그곳이 지옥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으셔야 돼요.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고 하나님과 늘 동행함으로 오늘도 사무엘에 일어났던 그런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와 주의 능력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의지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랑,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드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도 한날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소리가 들리고 내 마음에 악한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그것을 붙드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단단히 조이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세상을 향해 또 담대히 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어지며 열매가 되는 것을 경험하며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복의 통로들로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